안녕하세요. 서울경매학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도로 관련해 가지고 물건 하나 보고자 합니다. 대리님 어떤 물건이죠?
네, 2023 타경 118316번이고요. 서울특별시 강북구 미아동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가 2차에 한번 매각이 되었다가 어느 분이 미납을 하셨어요.
야, 여기 미납을 했네요.
네네.
이것도 미납 사유를 알아야 되겠죠?
네.
네. 자, 봅시다. 뭐 지목은 대지라고 되어 있고 토지 매각이다. 모처럼 토지를 좀 보고 있습니다. 몇 제곱미터요?
30제곱미터요.
30제곱미터, 9.08평짜리입니다.
네.
제가 이제 평수 작은 것들 되게 좋아합니다. 제일 작은 게 제가 5제곱미터 받아가지고 수익을 낸 게 있으니까.
<laughs> 한 평 조금 넘네요.
네, 5제곱미터. 지금 현재 용인시랑 소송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아, 네.
네, 보상 관련돼서 5제곱미터 이렇게 쪽땅들 가지고 이제 수익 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건 또 나중에 이제 그런 물건들 좀 보고요. 이런 물건도 약간 그런 류의 비슷한 류인데, 사실 이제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많이 하셔야 되는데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오늘은 이 물건만 잠깐 보고 재밌는 물건이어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음.
자, 마침 또 한 분이 또 수업료를 치렀고요. 420만 원.
네, 네.
그죠? 420원도 아깝습니다, 사실.
그럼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왜 들어갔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봅시다. <laughs> 봅시다. 자, 5,250만 원에 감정이 됐다가 4,200만 원에서 한번 낙찰이 되고요. 미납했다가 다시 9월 16일 날 4,200에 매각이 되는 물건입니다. 자, 토지고요. 자, 토지고 이제 30제곱미터고 지금 제곱미터당 단가가 175만 원 이렇게 감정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여기서 하나 좀 보고 갑니다. 지금 이 물건은 토지로 되어 있는데 현장을 보면요. 현장을 보면 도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도로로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도로를 감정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꼭 알고 계십시오. 도로는 어떻게 감정되는지. 자, 공시지가법에 의해서 시상가의 산정 방법 이래가지고 먼저 토지를 산정하는 방법입니다. 나옵니다. 공시지가 기준법에 이란 감정평가의 대상인 토지와 가치 형성 요인이 같거나 비슷해서 유사한 이용가치를 지닌다고 인정되는 뭘 가져온다?
표준지.
표준지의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거기에 맞게끔 시점을 수정하고 지역 요인을 수정하고 개별 요인을 수정하고 나머지 그 밖의 요인을 수정해서 감정평가를 산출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이고요. 자, 쉽게 얘기해서 주변에 표준지, 이 땅의 주변에 보면 표준지라는 게 있어요. 표준지 공시지가 국토부 장관이 정해놓은 게 있거든요.
네. 네.
그럼 그 2025년 1월 1일 기준으로 돼가지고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그걸 가지고 온 다음에 1월 1일이니까 요거는 지금 뭐 그래서 5월이다 그러면 그 5월간 올랐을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런 시점.
네네.
그 다음 지역이 비슷하면 1이 들어올 거고, 개별적인 것도 비슷하면 1이 들어올 거고, 그 밖의 요인은 이제 주변에 뭐 시장 가치에서 얼마나 팔렸는 차이, 격차 이런 거를 이제 여기다 집어넣는 건데요.
네. 네. 네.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도로는요, 3분의 1 감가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3분의 1 감가 원칙이라는 게 있어서, 자, 주변 토지, 주변에 지금 여기는 보시면 주택가입니다. 주택가. 그러니까 일반 주거지역이겠죠. 주거지역의 가격을 감정평가합니다. 평가한 다음에 3분의 1로 내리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어떻게 했나? 자, 개별 요인이 비교해서 보시면 가로 조건이 이 도로입니다. 도로.
네.
도로 조건이 1 비슷하다. 비교 표준지랑 비교하는 거예요.
네.
비교하고 접근 조건도 비슷하다.
네.
근처에 있나 보죠. 표준지가. 환경 조건도 비슷하다. 획지 조건, 모양도 비슷하다. 아, 근데 행정적 조건도 비슷하다. 제약을 받는 것도. 기타 조건이 뭐라고 했어요?
33.
0.33. 이게 왜 기타 조건이 0.33이냐? 밑에 보니까 써져 있네. 결정 의견. 본건은 비교 표준지 대비 기타 조건, 현황 뭐로 돼 있다?
도로.
아, 도로로서 열세하니까 3분의 1 감가 원칙에 의해서 3분의 1로 감액했다 이 얘기죠. 그럼 실질적으로 대지였다 그러면 얼마였겠어요?
그거 한 3배 정도 나왔겠죠.
그러니까 한 1억 5천 정도 되겠죠.
네네네.
예, 그런데 이건 도로니까 얼마로 했다? 5,200, 3분의 1로 감가했다는 얘기입니다. 잠깐 도로의 감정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어서 봅니다. 뭐 토지니까 이 물건은 임차인 당연히 없겠죠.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요.
네.
제가 이걸 보니까 뭐 지분으로 되어 있고 지분으로 되어 있고, 제가 이제 지분을 많이 해봐서 잘 아는데 이 물건을 딱 보니까 일부 넘어가고 압류되고 막 이랬는데요. 결론만 얘기하면 이 물건은 전체가 경매가 진행 중인 겁니다. 전체가. 전체가 어떻게 됐느냐? 요 지분권자 중에 한 명이, 그러니까 이제 지분은 이런 거거든요. 여기도 보면은, 여기 보시면 잠깐 보면 공매도 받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일부 지분으로 돼 있다가 어떤 건 공매도 진행됐고 어떤 건 경매도 진행됐고 막 이랬나 봐요.
네.
그래서 소유자가 막 바뀌었죠.
네.
그러면 이 지분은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낙찰 받고 나서 내 거 비싸게 사라, 네 거 싸게 팔아라 이런 협상을 해서 하나로 합치는 작업을 하는데 그게 잘 되겠어요?
음.
안 되겠어요? 잘 안 되겠죠.
안 돼요.
그럼 잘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
네.
전체를 경매 넣을 수 있습니다. 여기 지분권자 중에 그 누구도 다 전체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전체를 경매 넣기 위해서는 아, 내가 그냥 경매 넣을래 이렇게 해서 넣는 건 아니고요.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이라는 걸 합니다. 여기 보시면 2023 가단 137574에서 사건명 공유물 분할, 이래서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해서 피고, 여기 원고가 있고 김땡땡 외 4명, 그럼 5명에 이분까지 총 6명인가 봐요.
네.
그래서 판결 어떻게 해라? 경매를 넣어서 돈으로 나눠 가져라. 이렇게. 그래서 그 판결을 가지고 경매를 넣은 겁니다. 경매를 넣은 거예요. 자, 경매를 넣었고요.
네.
그 경매를 넣어서 전체가 경매 나온 거예요. 자, 이런 거를 우리가 형식적 경매라고 합니다.
음.
형식적 경매. 전체가 나온 거예요. 참고로 지분은요, 공유자 우선 매수 제도라는 게 있어요. 다른 지분이 경매가 나왔을 때 다른 공유자가 제가 낙찰된 금액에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손을 들면 줍니다. 이게 공유자 우선 매수인데 전체가 경매가 나왔을 때는 공유자 우선 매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 내 거 토지도 경매 나온 거니까. 이거 가끔 헷갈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네네네.
지분이 나올 때는 다른 지분이 나왔을 때는 가능하지만 내 거를 포함한 공유물 분할 청구에 의해서 전체가 경매가 나왔을 때는 공유자 우선 매수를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오케이. 그럼 이건 전체가 나왔으니까 공유자 우선 매수나 이런 거는 없겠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네.
그냥 받고 싶으면 입찰하시면 됩니다.
음.
입찰. 공유자도 입찰할 수 있어요.
음.
이제 입찰해서 받으면 되는 겁니다.
음.
자, 여기까지가 이 물건에 대한 설명이고요. 이제 다른 얘기를 또 해보겠습니다.
네.
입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여기에 또 뭐가 진행되고 있네요. 그죠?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재개발 신속통합기획 2차 미아동 일대.
미아동 791-2882 일대에 지금 뭐 하고 있다?
네. 신속통합기획.
신속통합 재개발을 하고 있다. 이 얘기잖아요.
네네. 네.
재개발. 아, 재개발 안에 지금 뭐가 있다?
경매 물건이 있다.
경매 나온 몇 평짜리?
9평.
9평짜리. 약 아까 몇 제곱미터?
30제곱미터요.
30제곱미터. 그러면 이제 다시 또 이거 봐야 되겠죠? 재개발 지역 내 토지가 나왔네요.
네.
아, 그러면 우리 또 가지고 있는 지식을 끄집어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건 입주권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저것만 받아서는 안 나와요.
네, 얼마가 돼야 되는데?
90제곱미터 이상이요.
그렇죠. 90제곱미터 이상이 되어야 뭐가 나와요? 토지는 입주권이 나옵니다.
네네.
아, 주택은 평수 제한이 없어요.
네.
평수 제한이 없지만 토지는 90제곱미터가 무조건 넘어야 된다. 도로여도 아니어도 이런 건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어요. 그럼 90제곱미터가 넘어야 돼. 몇 제곱미터?
30이요.
30제곱미터네요. 일단 그거 조금 이따 보고요. 그럼 여기 다시 또 여기가 지금 뭐 하고 있다?
재개발.
재개발. 그럼 뭘 알아봐야 되느냐? 이제 이거죠. 자, 여기 봅시다. 대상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뭐 미아 7구역 재개발한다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대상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를 향후에 이렇게 지어지겠다 이런 건데, 지금 여기가 그러면 이제 여기가 지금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이제 뭘 봐야 되느냐?
음,
사업의 플로우를 봐야 되겠죠?
네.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자, 제가 여기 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고도지구 규제 완화 적용 첫 사례래요. 아, 여기가 높이 때문에 좀 사업성이 안 좋았나 보네요. 미아동 일대 재개발 신속통합계획 확정. 강북구 대표적인 고도지구 규제지역이래요. 왜 그럴까요? 왜 고도지구 규제지역일까? 주변에 뭐가 있으니까?
숲, 산,
산. 무슨 산?
북한산.
그렇죠. 북한산이 있는 거죠. 예, 찍었는데 잘 맞았습니다.
안 찍었습니다. <laughs>
<laughs> 잘 봅시다. 여기 써졌네요, 여기.
아, 뭐야?
<laughs>
<laughs> 정답이 있었어요.
여기 있었는데, 그죠?
아, 뭐야?
예. 자, 북한산 경관보호와 노후 주거환경 개선 동시 고려해서 최고 28m 있는데 몇 미터로 올렸다는 거예요? 아, 오케이.
45m요.
45m 유연한 높이 계획으로 했다. 아, 그런 얘기네요. 뭐 테라스 하우스 등 구릉지 특성을 활용한 주거형으로 배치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그간 경직된 고도지구 규제로 인해서 어려웠던 북한산 주변을 이제 조금 완화해가지고 뭐 하겠다? 아, 뭐 하겠다고? 신고도지구를 구상해가지고 뭐 하겠다는 거예요? 개발하겠다는 거죠.
개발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진행하나 봅니다.
음,
그러면 조합 설립돼 있다, 안 돼 있다?
안 되어 있다.
구역지정 돼 있다, 안 돼 있다? 안 돼 있다.
안 되어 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또 알아봐야 될 거 배웠죠? 뭡니까? 뭐가 중요해요? 여기서는 또?
권리산정 기준이요?
아, 권리산정 기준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네네.
하지만 여기는 지금 뭐니까?
땅.
토지니까, 땅이니까 뭐 권리산정 기준이 뭐 이런 거는 필요 없겠죠?
네네.
뭐 건물 신축이고 이런 건 아니니까.
네네.
그러면 토지 쪽을 들어가서 조금 더 보겠습니다. 아까 몇 제곱미터요? 30제곱미터니까 몇 제곱미터야 되는데?
90.
90제곱미터야 돼야 되는데, 아, 지금 30이니까 입주권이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네, 원칙은 안 나옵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30에서 뭐 90 사이에 있을 때 뭐 여러 가지 조건을 갖추면 나온다고 돼 있는데요. 거의 힘듭니다. 요즘은 거의 힘들고요.
음,
아, 지금 이제 원칙대로 보면 됩니다. 90제곱미터 이상이 돼야지 입주권이 나온다. 그러면 이분은 이제 왜 미납했는지 알겠죠?
네.
낙찰 받고 30인데 이런 거 저런 거 해가지고 나올 수 있을래나 하고 생각해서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나온다 안 나온다?
혼자 들어오셔서 조용히 나가셨네. <laughs>
예, 들어갔다 조용히 420만 원 떡 사 먹고 나갔죠.
네.
조심해야 돼요.
네네.
아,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은 그러면 이제 현금 청산된다. 그러니까 가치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